주식회사 IGIS는 드론 솔루션 전문 기업으로서 ABB 시제품 제작 지원 사업을 통하여 드론을 활용한 도시 road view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수요처는 대구시 수성구청이며 실증지는 수성구 알파시티를 기반으로 시스템에 대한 실증 및 데이터 구축을 통해 사용자들이 활용할 수 있는 도시 road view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드론을 통해 구축되는 도시 road view는 기존의 차량 및 인력을 통해 구축되는 데이터의 공백 문제를 해결할 뿐만 아니라 광범위한 지역을 한 번에 구축할 수 있어 데이터 업데이트를 용이하게 할 수 있고, 이를 통해 사용자들에게 최신의 공간정보 데이터 제출이 가능합니다. IGIS는 드론의 도시 road view 시스템을 통해 공간정보를 보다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사용자 관점의 서비스가 가능하도록 시스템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혁신적인 드론 솔루션 전문기업 IGIS는 향후 드론을 넘어 UAM 등 첨단 모빌리티 산업을 선도하는 모빌리티 종합 전문기업이 될 수 있도록 성장하여 우리 지역을 대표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